대한민국 트로트계가 한낮의 폭염처럼 들끓고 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최신 예고편이 공개된 지 몇 분도 지나지 않아 커뮤니티가 터졌고 댓글창은 한 문장으로 도배됐다. 왜 손빈아 이 없어? 기다림으로 버무린 팬들의 주말 계획은 예고편 한 컷에 뒤집혔다. 공식 라인업 어디에도 그의 이름이 보이지 않자 실망은 분노로, 분노는 호기심으로, 호기심은 곧 음원 차트급 속도로 확산되는 추측의 파도로 변했다. 손빈아를 모토로 뭉친 팬덤 엔도르핀은 즉각 성명 준비에 돌입했고 타임라인에는 시청자 목소리를 무시하지 말라는 문장이 빛의 속도로 복제됐다. 방송국의 침묵은 불에 기름을 부었다. 그리고 불길 위에 하나의 소문이 툭 떨어졌다. 이찬원만이 그 이유를 안다. 그 문장 하나로 검색어 상단이 뒤집혔다. 이찬원 손빈아 불후의 명곡 비밀이라는 다섯 단어가 서로의 손을 맞잡고 실시간 상위권을 뛰어올랐다. 업계에서 조심스레 흘러나온 말은 이렇다. 두 사람은 최근 사적으로도 자주 연락을 주고받았고 음악과 무대, 그리고 타이밍에 대해 깊이 대화했다는 것 알고 있지만 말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캐릭터는 언제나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한다. 이찬원이라는 이름 앞에 비밀이란 단어가 매달리는 순간 모든 카메라의 초점거리가 길게 뻗어나갔다. 하지만 예능과 음악, 그리고 팬덤의 세계는 언제나 단순한 흑백의 문제가 아니다. 왜 불참했나라는 질문에는 다양한 층위가 겹친다. 첫째, 방송국의 전략. 손빈아은 지금 한 회차의 조각처럼 끼워 넣기에 아까운 풀 페이지 카드다. 시청률을 튕겨 올릴 수 있는 확실한 이름이 있을 때 편성은 종종 제껴 쓰기를 선택한다. 갈증이 최대치에 도달할 때 물 한 잔은 생수병 전체의 가치를 대체한다. 타이밍이라는 스크립트는 생각보다 계산적이다. 둘째, 음악적 준비의 밀도. 신곡 혹은 재해석 무대는 작품으로 나와야 한다. 편곡, 세션, 무대 미술, 조명 큐 조금만 헐거워도 팬덤의 기대치에는 못 미친다. 욕심을 품을수록 더디다. 셋째, 권리와 협업의 기술. 불후는 원곡자, 저작권자, 후배 가수가 한 무대에서 만나야 완성된다. 리스펙트를 지키며 새로움을 얻으려면 조정과 설득이 길다. 어디선가 회의 테이블은 늘어난다. 그렇다면 왜 이찬원만 안다는 말이 힘을 얻었을까? 그는 최근 케이비에스 음악 예능 생태계에서 가장 신뢰받는 가교다. 선후배를 잇고 팬과 제작진을 잇고 방송의 언어와 공연의 언어를 잇는다. 손빈아과의 대화가 오갔다면 그 주제는 어쩌면 하나였을 가능성이 높다. 무대는 타이밍이다. 때로는 지금 당장보다 조금 뒤가 전설을 만든다.
욕심을 뒤로 한 걸음 물리는 용기, 기다림을 작품의 일부로 편집하는 냉정, 침묵을 최고의 티저로 활용하는 감각. 그 언어를 가장 잘 이해하는 두 사람이 나눈 대화가 무엇이었는지 정답을 우리에게 알려줄 의무는 애초에 없다. 다만 팬들이 들고 있는 기대의 등불은 그 침묵 덕분에 더 밝아졌다. 케이비에스의 침묵 전략 역시 읽힌다. 확정 공지보다 미확정의 여백이 더 큰 소음을 만든다는 걸 제작진은 누구보다 잘 안다. 공지를 내는 순간 이슈는 반짝하고 사라진다. 하지만 말을 아끼면 추측은 콘텐츠가 되고 콘텐츠는 멘션을 낳고 멘션은 시청률로 번역될 준비를 한다. 물론 조심스러운 줄타기다. 신뢰를 잃지 않으면서 기대를 키우는 일. 지금의 케이비에스는 그 줄 위를 아주 천천히, 그러나 계산된 속도로 걷는 중일 것이다. 흥미로운 것은 손빈아 본인의 태도다. 완벽한 침묵. 변명도, 힌트도 없다. 이 침묵이야말로 가장 힘있는 예고편이다. 아티스트가 침묵을 선택하면 그 공백은 곡의 서사로 채워진다. 팬들은 집단적으로 무대를 상상하는 작업에 들어간다. 어떤 노래로 시작할까? 오프닝 스트링은 현악일까? 관악일까? 전주 열여섯 마디가 끝나기 전 조명은 몇 번 호흡할까? 의상은 클래식 슈트일까? 국악적 모티프가 들어간 하이브리드일까? 스토리텔링은 추억을 소환할까? 새로운 이야기로 밀어붙일까? 상상은 이미 팬들의 머릿속에서 큐시트를 완성해버렸다. 스페셜 편성 루머는 그 상상에 휘발유를 더한다. 한 방송 관계자가 흘린 그는 한 회차 전체를 이끌 수 있는 카드라는 말은 소문 이상의 합리성을 가진다. 한 명의 이름만으로 한 시간의 서사를 책임질 수 있는가에? 손빈아 이라면 가능하다. 첫 무대 콜라보 레전드 오마주 관객 코러스 엔딩 시퀀스로 이어지는 오막 구성, 국악 관현악과 빅밴드가 교차하는 편곡의 스펙트럼, 중간 브릿지에서 이찬원 혹은 동세대 가수와의 비밀 스테이지까지. 모든 스토리보드가 전설이라는 키워드를 향한다. 이쯤 되면 차라리 잘됐다. 첫 등장은 레전드로라는 팬덤의 반응은 전략적 공감에 가깝다. 여기에 이찬원의 존재는 묘한 시너지를 만든다. 그는 추측의 대상으로 소비되기보다 전달자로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 시청자에게는 친근한 진행자, 동료에게는 믿음직한 상대, 제작진에게는 시스템을 이해하는 아티스트. 손빈아에게 조금만 더 다듬자, 한 번 더 기다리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무대 밖에서 눈빛 하나로 지금이야를 건넬 수 있는 사람. 만약 두 사람이 같은 밤 같은 스튜디오에서 같은 바람을 맞으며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면 그 장면은 촬영 전부터 이미 레전드다. 시장도 이 권력 이동을 감지했다. 굿즈 예약 탭의 트래픽이 갑자기 솟구쳤고 팬덤 커뮤니티는 스페셜이면 원정 응원 버스 대절이라는 글이 줄섰다. 음향 조명 무대 장치 업체들은 불후 레벨의 대형 세트를 예열하기 시작했다. 협찬 문의가 늘고 오케스트라 스케줄러가 바빠졌다. 방송과 음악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순간 한 명의 이름은 곧 하나의 산업이다. 기다림은 비용이지만 그 비용은 결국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 이것이 기대 수익 모델의 정석이다. 물론 냉정한 시선도 필요하다. 과열된 루머는 모서리가 날카롭고 낚시성 기사들은 감정을 탕진하게 만든다. 지금 필요한 건 근거 없는 단정이 아니라 가능성의 지도다. 스케줄 조율 실패일 수도 있고 더 큰 프로젝트의 디딤판일 수도 있다. 어느 쪽이든 팬이 잃을 건 없다. 무대는 어차피 온다. 중요한 건 어떤 방식으로 오는가다. 불시에 등장해 하루의 화제로 사라질 것인가, 예열을 거쳐 한 달을 뒤흔들 것인가. 불후가 몇 해 동안 쌓아 올린 무대 장인 정신을 생각하면 후자에 더 무게가 실린다. 결국 이 사건의 중심에는 세 개의 침묵이 있다. 케이비에스의 침묵, 손빈아의 침묵, 그리고 이찬원의 침묵. 세 침묵은 서로 다른 톤을 갖고 있지만 같은 메시지를 품고 있다. 준비 중 침묵은 불안의 다른 이름이 될 수도 있지만 프로젝트의 최선은 종종 침묵에서 태어난다. 회의실 문이 닫혀 있을 때 악보의 빈 칸이 채워지고 무대의 첫걸음이 정해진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시간 속에서 조율은 끝나간다. 이제 남은 건 그날의 풍경을 상상하는 일뿐이다. 스튜디오 앞 익숙한 큐사인이 빨간색으로 바뀐다. 객석에 빼곡히 들어찬 엔도르핀의 슬로건이 조명을 받아 반짝인다. 오케스트라 피트에서 콘트라베이스가 울림을 예열하고 스네어가 아주 짧게 채를 튕긴다. 무대 중앙, 어둠을 가르는 얕은 스포트가 바닥에 떨어지고 검은 실루엣 하나가 천천히 걸어 나온다. 그리고 아주 짧은 숨, 손빈아의 저음이 첫 소절을 지운다. 숨이 멎은 객석, 늦게 따라오는 심장 박동, 멜로디 위에 걸터앉은 기억들. 그 순간 스튜디오는 더 이상 스튜디오가 아니다. 생방과 녹화, 방송과 공연, 팬과 관객의 경계가 사라진다.
침묵으로 재워온 열흘, 백날, 첫날의 시간이 한 구절에 압축된다. 그가 어느 날 어떤 방식으로 불후의 문을 열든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미 그 무대는 전설의 한 장을 예약했다. 기다림은 위험한 도박이 아니라 가장 정교한 연출이다. 케이비에스가 고요를 택했고 손빈아 이 말 대신 음악을 택했고 이찬원이 그 사이에서 신뢰를 택했다. 세 택, 택, 이 만나는 지점에서 장면은 역사가 된다. 대중은 이미 알고 있다. 춤추는 검색어, 뜨거운 멘션, 조급한 캘린더, 그리고 끝내 웃을 우리의 표정까지. 그러니 지금은 그냥 조금 더 설레어도 된다. 전설은 늘 한 박자 늦게 등장하니까.